우주에 대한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근 중국의 기밀 우주선인 셴룽이 미지의 물체를 우주 궤도에 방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과학계가 다시 한번 흥분에 휩싸였습니다. 미국 우주군은 이 물체에 식별번호 59884를 부여했습니다. 하버드 스미소니언 천문학자인 조나단 맥도웰 박사는 이 물체가 임무 종료 직전에 분리된 하드웨어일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여전히 그 정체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셴룽은 지난해 12월에 발사되어 지구 저궤도에서 160일 이상 활동 중인 무인 우주선으로 과거에도 유사한 방식으로 물체를 방출해왔기 때문에 단순한 사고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에 방출된 물체가 위성 포획이나 근접기동 테스트에 사용되는 장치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에 셴룽이 수행했던 테스트와 비슷합니다. 이 우주선은 미국의 기밀 우주선 X-37B와 비슷한 목적을 띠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양국 모두 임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공개하지 않고 있어 이는 미중 간의 우주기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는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이 기밀 우주선이 단순한 과학 실험만이 아니라 국가 안보와 정보 수집, 심지어는 우주 쓰레기를 처리하거나 위성을 파괴하는 공격적 임무를 수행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하늘 너머에는 이미 국가 간의 정보 전쟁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